안녕하세요. 추세린의 백배 수익. 오늘 수익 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오늘 저녁에 좋은 뉴스가 나와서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덜란드에서 자 원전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도 좋은 파트너라고 이미 기사가 나왔네요. 네덜란드 보르셀시에 여러분 오십 년 만에 네덜란드가 드디어 원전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한수원에서 사업 타당성 조사에 나섰고요. 수주전 준비 중이고 중요한 거는 현지 평가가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보르셀 시장님이 말씀하시기를 한국이 입찰에 참여하게 돼서 기쁜데요. 한국이 원전이 품질이 좋고 공기 관리를 잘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미 유럽에서 한국형 원전이 지금 많이 알려지고 이미지가 좋기 때문에 네덜란드 원전도 우리 두산에너빌이 당연히 따올 수 있겠죠. 네덜란드 원전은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전년도부터 이미 네덜란드 측에서 한국형 원전 건설을 위해서 기술 타당성 조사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아마 이번에 드디어 입찰에 나서는 걸로 봐서는 이 기술 타당성 조사 부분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유럽 측에서 여러분 전방위적으로 원전을 다시 짓는 분위기죠. 자, 영국 지금 전방위적으로 수주활동 우리나라가 추진 중이고 영국도 지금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체코는 뭐 따농 당상이고 체코 외에 폴란드 지금 한국형 원전을 건설하기 위해서 특수 목적기구 설립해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아랍에미리트, 그 다음에 스웨덴, 스웨덴도 한국형 원전 기술정보 요구서 제출해 놓은 상태입니다. 우리 체코권 잘 마무리하고 나서 자 나머지 줄줄이 사탄처럼 전부 다 수주하고 나면 우리 두산에너빌 앞으로 십 년은 든든하게 먹고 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호재 뉴스가 넘쳐나죠 여러분. 그 덕분일까요? 어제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올라서 주가가 만 구천칠백이십 원에 종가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무려 사십 원이나 올려줬네요 여러분. 농담이고요. 주가 왜 이러나요 진짜? 헛웃음만 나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결국 올릴 거면서 결국 올릴 거면서 뻔히 알고 있는데 계속 뺑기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스마트 개미들은 물량 털리지 마시고 자 우리 두산에너빌 위로 많이 갈 수 있다라는 거 물량 꼭 붙잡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두산에너빌의 종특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십일선에 붙여놓고 지금 기듯이 이렇게 음봉만 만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계속 음봉만 <laughs> 나오고 있는 것도 정말 특징적이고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착 달라붙어서 올라오고 있는 것도 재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은 단기적일 거고요. 조만간은 결국 두산에너빌 진가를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조만간 주가가 위로 크게 급등하는 패턴이 나올 거고요. 제가 오늘 이 영상 안에서 우리 두산에너빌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두 번째로 특급 호재 정보, 이런 핵심적인 정보들 제가 오늘 이 영상 안에 잘 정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삼십 분 봉 차트로 오늘 하루장 파동을 보면요. 장 초반에는 좀 하방으로 밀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만 구천 원 인근에서는 강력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자 시가 부근까지 올려놨네요. 그래놓고 종가는 시가랑 가까운 곳에서 자 만 구천칠백이십 원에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프로그램 매수 사 거래일 만에 모처럼 한번 조금이지만 들어왔고요. 십팔만 삼천 주 정도. 메이저들 거래한 거 보니까 외국인이 모처럼 다시 샀습니다. 그 다음에 기관은 조금 팔았고, 이런 수량들은 여러분 큰 의미 없어요. 어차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지금 사이클링만 하고 있는 거고 수량이 많지 않고요. 외국인 여러분 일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두산에너빌에 대해서는 무려 이천칠백칠십만 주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관은 백칠십삼만 주, 보험 투신, 그 다음에 연기금도 여러분 백오십팔만 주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지금이 고점이 맞다면 외국인 여러분 이천칠백칠십만 주씩 가지고 있잖아요. 하루에 아마 몇백만 주씩 팔 거예요. 근데 지금 뭐 십팔만 주, 삼십만 주 여러분 이렇게 팔고 있는 건요, 샀다 팔았다 하는 거는 파는 것도 아닙니다. 살 때는 이렇게 오백만 주씩 사잖아요. 이백만 주씩. 두산에너빌 이렇게 오 주 이동평균선을 타고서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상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중바닥을 만들고 이평선이 수렴한 위치에서 이평선이 확산이 되면서 시세가 위로 발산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이거는 위로 많이 가는 패턴입니다. 여러분 중장기적으로는 삼만 원 위까지도 충분히 갑니다. 지금 당장은 이만 한 천 원에서 그 다음에 만 구천오백 원 요 사이에 월봉상 매물대가 좀 있는데요. 근데 이 소화 과정이 마치고 나면은 결국에는 직전 고점인 이만 이천 원, 자, 요 라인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일 차적으로는 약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 거기를 일 차 목표가로 해서 아마 슈팅이 나올 겁니다. 두산에너빌 연봉 차트는 장기적인 분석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자, 두산에너빌은 장기적으로 이 에스엠알 시장에서 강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반도체 시장에서 파운드리 최강자 이 티에스엠씨의 위치를 여러분 에스엠알 시장에서 우리 두산이 차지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연봉 차트상 이렇게 역머리 어깨형 패턴이 나오고 있지만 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위로 올라갈 때는 위로 많이 올라가죠. 자, 이거를 우리 에스엠알과 함께 이렇게 두산은 견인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좋은 주식 종목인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자, 어제보다 주가가 사십 원 올랐는데요. 우리가 뭐 십 원, 이십 원 가지고 짤짤이 할 것도 아니고, 자, 이런 정도의 일희일비할 우리가 아닙니다. 조만간 주가 이렇게 크게 급등할 텐데요. 급등할 타이밍에 적절하게 대응하셔서 큰 수익 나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핵심 정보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 핵심 정보 안에는 어떤 내용을 담았냐 하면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은 언제인지, 여러분 주식 매매를 하시면서 가장 수익 내시기 쉬운 상황은 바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타이밍에 매수에 동참하는 방식입니다. 조만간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급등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 추세리는요, 매매를 어렵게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타이밍만 골라서 저격하는 방식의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어렵고 복잡한 우리 주식시장에서 쉽게 수익을 내고 있는 추세린의 매매 기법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두산에너빌리티 특급 호재 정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특급 호재 정보의 내용은 무엇인지 같이 잘 정리해서 핵심 정보 자료 안에 담아놨습니다. 여러분, 저한테서 이 핵심 정보 자료 받아서 매매하시기 전에 참고하시면 앞으로 두산에너빌 대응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한테 문자로 두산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는데요. 문자 보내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추세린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입니다. 위 전화번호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로 문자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핵심 정보 자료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 이 핵심 정보의 가격은요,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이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저한테 해주실 일은 단지 구독과 좋아요, 저는 이거면 만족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안내 나가겠습니다. 히든 종목. 저희가 종목을 선정할 때 자, 바닥권에서 장기간 횡보하면서 세력이 서서히 매집해가는 흔적을 찾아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시그널봉이 나오죠. 예, 시그널봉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한 번씩 시그널봉이 나왔어요. 이미. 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분석, 어떤 산업에 대한, 그 다음에 그 주가에 대한 기본적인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자, 이렇게 시그널봉이 나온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종목이 주를 이루기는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분야들이 유망하다 보니까 자, 이런 저희가 종목을 선정해 놓은 히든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히든 종목을 저희가 안내를 드릴 건데요. 여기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세요. 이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이 어 뭐 천 퍼센트 이상 상승 확실하다 이렇게 적었는데 천 퍼센트가 아니라 사실 더 갈수 이천 퍼센트, 만 퍼센트라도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만 일단은 천 퍼센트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미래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일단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든 종목 꼭 정보 받아보시고 여러분 이거 놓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그동안 저희 방에서 수익 났던 종목들에 대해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일 차로 십칠 퍼센트, 이 차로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는 만 육천 원에 매수를 해서 일 차 이만 이천 원까지는 자, 일부 물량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평가 수익 중에 지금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원전선 일 차로 백팔 퍼센트, 자, 수익률이 꽤 높죠. 대원전선은 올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차로 자, 이백삼십삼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요.
또다시 또 새로운 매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수익률이 두드러진 게, 자, 우리 제주반도체하고 씨씨에스예요. 제주반도체랑 씨씨에스는 무려 일 차로 이백구십, 이 차 사백칠십사, 그 다음에 일 차 이백이십칠, 이 차로 사백팔십이 퍼센트. 자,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신성델타테크도 만만치 않았죠. 자, 신성델타테크는 일 차로 칠십팔 퍼센트, 이 차로 백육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히든 종목으로 매수 준비 중인 종목이 있습니다. 자, 요 두 가지 종목인데요. 자, 하나는 자, 매수가 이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사만 삼천 원으로 이렇게 매수 준비 중에 있고요. 히든 종목 또 한 가지는 매수가 구천 원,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이만 이천 원으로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세팅을 해놓고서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문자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이 전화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셔서 자, 저희가 지금 자, 큰 수익 내려고 준비하고 있는 이 히든 종목 두 가지 여러분 시세 변하기 전에 자, 문자를 빨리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저 이게 지금 시세가 변하면은 좀 늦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문자를 빨리 보내주셔서 자, 이 히든 종목 두 가지 꼭 받아가시고 여러분 큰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상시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으로 초청해서 여러분께, 어, 수시로 장중 흐름 같이 읽어드리면서 서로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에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추세린의 시초가 공략 내용 준비했습니다. 시초가는 미리 준비하고 있지 않으면 사실상 들어가서 아침 장 초반부터 강한 시세를 분출하는 그런 큰 장대 양봉을 먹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진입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장중에는. 그래서 제가 시초가를 매일 장 시작 전에 미리 준비하실 수 있게끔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미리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오 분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오 분봉 차트를 보면은 제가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느냐 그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아침 장 초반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문자로 여러분께 자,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을 보내드리면 어, 그 종목을 미리 켜놓고 자, 매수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장이 시작하자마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제 진입을 하시는 건데, 진입을 하셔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여기까지가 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이날 당일 흐름에서는. 자, 십 퍼센트 정도 이익 구간에 들어오면은 그때부터는 자율청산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항상 이제 자율청산 안내드리고, 또 이제 물량 보유하고 계신 분들에 비해서 뭐 자율청산을 아직 뭐 안 하시고 좀 보유하고 계셨다 그러면 그 이후에 또 이 차 청산 자리가 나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또 안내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장 막판까지도 또 물량을 보유하고 계셨다, 그런 분들이 계시면은 자, 데일리 단타로 그냥 장 종가로 청산을 하실지, 아니면은 혹시, 어, 스윙까지 연계하실지까지도 제가 이제 그 일봉 캔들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상단에 보시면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로 저에게 문자로 시초가 이렇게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요. 시초가. 이렇게 저에게 문자로 시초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자, 여덟 시 반에 자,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을 여러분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걸 잘 받아보셔서 꼭 이렇게 당일 아침 초반부터, 어, 강한 시세를 분출하는 이런 장대 양봉, 빨간 불기둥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계시면은 꼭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로 이렇게 시초가라고 보내주셔서, 예, 좋은 정보 받아보시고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예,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